사삼 당시 사람들의 두려운 기억과 생존을 위한 흔적이 남아있는 길. 제주 사삼길은 과거와 현재를 이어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. 동광마을은 최대 피해 지역 중 한 곳인 만큼 사삼이 남긴 유적이 많은데요.
오늘은 저희가 안덕면 동광리에 나와 있습니다. 얼마 전에 오라동에 사삼길이 개통되었다는 소식 들었는데요. 이곳 동광리에 가장 먼저 사삼길이 조성되었다고 하죠.
네, 이 산남 지역에서 가장 피해가 많았던 동광리를 어, 제일 먼저 그 사삼길을 개통하게 되었죠.
그러면 오늘은 동광리 사삼길을 함께 걷게 되는 건가요?
예, 오늘은 사삼 당시 동광리 사람들의 고난의 피신의 흔적이 있는 큰 넓개를 중심으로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.
갑작스러운 토벌대의 습격에 크고 작은 굴로 피신했던 동광리 주민들. 살기 위해 울부짖었던 그 처절한 현장 속으로 떠나봅니다. 안덕면의 대표적인 중산간 마을 동광리. 토벌대 초토화 작전으로 온 마을이 불타고 마는데요. 주민들은 도망치듯 삶의 터전을 떠나야 했습니다. 동광리 주민들은 마을에서 떨어져 있더라도 좀 더 안전한 곳을 찾아다녔는데요. 추운 겨울 큰 넓게는 몸을 숨기기에 안성맞춤이었습니다.
여기가 바로 이제 큰 넓게 입구인데요.
네.
얼핏 봐서는 사람이 들어갈 수 있나 싶을 정도로 입구가 매우 좁은데 당시 동광리 사람들은 어떻게 이곳에서 생활을 했던 건가요?
큰 넓게, 큰 넓개라는 자체가 크고 넓은 동굴이라는 뜻이죠. 지금 입구는 이렇게 한 굉장히 좁게 이렇게 이거 이루어져 있지만 한 오 미터만 들어가면은 큰 광장이 두 개가 나와요. 그래서 충분히 동광리 사람들은 큰 넓개에서 한 며칠 정도는 피신할 수 있을 것이다라는 생각으로 이제 들어간 거죠.
입구는 좁아서 발각되기에 쉽지 않지만 들어가서는 생활할 수 있는 공간이 있었던 거네요.
네,
그럼 한번 들어가 볼까요?
그렇습니다. 그 들어가 보죠.
네.
목숨의 위협을 느낀 동광리 주민들이 숨어들었던 큰 넓게. 비좁은 통로를 한참 기어가 사다리를 타고 내려간 곳에는 커다란 공간이 나왔는데요. 남아있는 옹기와 거친 현무암 바닥이 고통의 세월을 묵묵히 증언하고 있었습니다.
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이곳에서 피신을 했던 건가요?
한 백이십 명의 이제 마을 주민들이 굴 생활을 하게 되는데, 처음 올 때는 뭐 한 길어야 한 일주일 정도 피신하면 끝나겠지 하는 그런, 어, 생각이었죠. 사십 일이 되고 오십 일이 되다 보니까 화장실도 어느 특정한 공간을 정하고 평평한 곳에는 어린이들이 잠자게 하고 하는 그 오십 일, 육십 일 동안의 그 동광리 사람들이 굴 속에서 피신 생활은 또 나름대로, 어, 철저하게, 어, 어떤 그 공동체를 지키고자 하는 피눈물 나는 어떤 그, 그 삶의 그 현장이었다고 봐야 되겠습니다.
어둡고 음습한 굴 속에서 동광리 주민들은 살기 위해 악착같이 버텼습니다. 열한 살의 어린 나이에 큰 넓게에 숨어 죽음의 위협을 피했던 홍춘호 어르신.
짐승 많이 못하게 살았어 여기서는. 지, 요즘 짐승들이야 고급이지. 먹는 것도 범벅이나 먹고 그네 허이니까 우리 동생들은 다섯 살, 두 살, 여덟 살짜리들인데 애기들은 다 몰라가고 물 가져갈 수가 없어 거기는. 물 가져갈 수 없어. 천장에서 물이 뚝뚝 떨어져. 돌록에 물이 뚝뚝 떨어지면은 입 들어가는 데는 입으로도 빨아먹고 이빠이 들어가는 데는 그 억새 그 껍데기 꼬랑눈 꼬랑눈은 억새 껍데기에서 그 투멍에 있는 물도 빨아먹고 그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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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람 같지 안 살아서.
깜깜한 굴 속에서 살아야 했던 아이들에게 한 가지 소박한 소원이 있었습니다.
아버지 우리도 한 번 하늘 한 번 보고 싶다고 밤하늘 한 번강 보고 보게 해달라고 막 하면은 지금은 나가면 죽는다. 시국 편안하거들랑 나가겠네. 그때랑 보게 해, 그때랑 보게 하면 그때도 하늘 한 번 안 봤어요.
어두컴컴한 굴 속에서 밤하늘도 보지 못한 채 두려움에 떨며 살았던 시절. 대규모 피신처였던 큰 넓게는 결국 토벌대의 집요한 추적 끝에 발각되고 말았는데요. 굴이 발각되자 주민들은 더 깊은 산으로 들어갔습니다. 하지만 그것은 죽음을 재촉하는 길이었습니다. 토벌대는 눈 덮인 한라산을 누비며 보이는 사람들을 모두 체포했는데요. 정방폭포 위에서 집단으로 총살하는 만행을 저질렀습니다. 시신이 바다로 떠내려가 그 영혼을 위로조차 할 수 없었던 유족들. 마을 한편엔 그들을 기리는 묘가 남아 있습니다.
헌묘라고 하면 시신이 없는 무덤인데요. 이곳은 어떻게 조성하게 된 건가요?
저 영실 본래오름까지 피신했다가 잡혀온 동광리 사람들은 서귀포 단추공창에 갇히게 됩니다. 그, 그 중에서도 이 동광리의 그, 그 임문숙 씨 일가들이 굉장히 많이, 많이 이제 끌려가게 되는데, 임씨 가족들이 그 정방폭포에서 이제 학살을 당해가지고 이제 물길 따라서 바다에 가게 되죠. 그래서 시신을 찾지 못하게 된 겁니다. 그래서 여기에 망자들의 혼을 불러다가 이제 헌묘, 시신이 없는 이제 헌묘를 만들게 된 거죠.
시신을 찾진 못하지만 무덤을 두고 싶었던 유족들의 안타까운 마음이 담긴 곳이네요.
네. 네. 그렇습니다.
피해가 컸던 만큼 사삼이 남긴 유적이 많은 동광리. 그날의 흔적들이 평화와 자유의 소중함을 새삼 느끼게 합니다.